여러분 모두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우리는 평화적으로 시작합니다. 반드시 우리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플래카드, 플래카드, 플래카드 천천히 와주십시오. 선생님들, 플래카드 천천히 와주십시오. 플래카드 천천히 와주십시오. 모두 주고 싶어. 할 수 있어. 다시 힘을 내봐. 너의 멋진 모습 다시 보고 싶어.
오늘 광장에 나오신 선배 동지 여러분, 자유한국당 당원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 옆에 지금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 집혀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저 그게를 한번 보십시오. 아직까지 저렇게 붙여놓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저들이 숨은 저 크게 그림을 한 번만 봐주십시오. 천구백십구 년, 이천십구 년 대한독립 그날이 오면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독립이 오지 않았다고 저들은 당당하게 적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이 감히 미 대사관 옆에서 저렇게 그날이 대한민국이 독립이 오면 이렇게 적어놓은 것이 왜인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저들은 감히 대한민국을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이고 아직도 대한민국은 미 제국주의 하에 그렇게 억압받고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대한민국은 독립이 되지 않았다고 저 미대사관 옆에서 저렇게 당당하게 끌개 그림을 붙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이 아직까지 독립이 되지 않았습니까? 저 문재인 이 자식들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우리가 아직까지 독립이 안 되어 있는지 저것을 한번 봐주십시오. 저것들이 지금 아직까지 이 대한민국은 독립되지 않았다고, 대한민국 독립이 오면 그날이 그렇게 저렇게 붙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감히 미 대사관 옆에 저렇게 당당하게 붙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감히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나라이고, 이 나라의 조국 근대의 아버지는 김일성이며 이 나라의 독립은 아직도 되지 않았다. 미 제국주의 문화발 아래 있다고 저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들은 천구백십구 년, 이천십구 년 그날이 오면 대한독립, 이렇게 대한독립 그날이 오면 저렇게 뻔뻔스럽게 붙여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당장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전화를 하고 항의를 해서 저것을 떼어라고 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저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저렇게 당당하게 붙여놓고 있는 것은 이 대한민국을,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그저 그렇게 아직도 독립도 못한 그런 얼빵한 나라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행. 자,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껏 함성을 질러보겠습니다. 자유의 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선두 진행조, 선두 진행조, 조금만 유세차 쪽으로 와주세요. 선두 카드라인 뒤로 차 쪽으로 조금만 다섯 분만 움직이겠습니다. 오보, 오보 앞으로. 강원 여러분, 시민 여러분, 유세차 좀 내려주세요. 자, 진행합니다. 세 분 있습니다. 네, 천천히 여유 있게 행진해 주십시오. 애국 시민 여러분, 너무 몰리면 다칩니다. 질서 있게 천천히 행진에 따라 주십시오.
자, 천천히 질서 있게 여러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곧
질서 있는 행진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한 행진이 시작됩니다.
질서 있는 행진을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질서 있게 말 들어, 말 들어. <laughs>